TV나 매스컴에서 빠진 치아를 우유에 담거나 혀 밑에 넣어 치과에 빨리 달려가면 다시 붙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 치아 뿌리의 조직이 살아있다면 다시 심을 경우 잇몸 속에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치아 뿌리의 염증이 심한 경우 이 원리를 이용하여 의도적으로 치과에서 이를 뽑고 환자의 구강 밖에서 뿌리의 염증을 제거하여 30분 이내에 다시 심는 것이 치아 재식술입니다. 이 환자는 아래 앞니 뿌리 끝에 심한 염증이 자리 잡고 있어 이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 저희 치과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잇몸 안쪽으로 고름이 차 있는 모습입니다. 치아를 뽑아보니 뿌리가 염증으로 인해 다 상해 있습니다. 염증을 제거한 후 염증이 재발되지 않게 잘 치료해 주었습니다. 이때 치아 뿌리가 말라버리면 이 치료가 실패하므로 반드시 특수약제로 적신 거즈를 감싸 뿌리가 마르지 않게 30분 이내에 빠르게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다시 치아를 정위치시킨 후 철사로 4주간 고정해 두면 치아가 잘 붙습니다. 치료 전, 치료 후 눈으로 보기에도 많이 좋아지고 엑스레이 상에서 염증이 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저 처음 들어봤죠.
이를 뺐다가 다시 뽑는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본인이 처음이지.
네. 설명을 해주실 때 설명이 일단은 뭐 이해가 충분히 가게 해주셨고 살릴 수 있다고 하니까 가능성이라는 게 있으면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했거든요. 저희도 환자 치료할 때 물론 뇌졸중이 100% 회복은 안 되겠지만 조금이라도 회복될 가능성을 가지고 시간과 금액을 투자하는 거잖아요. 뭐 얘기하신 것처럼 많이 해오셨다고도 했고 또 기록도 보여주셨잖아요. 레퍼런스 봤을 때도 괜찮았던 것 같아서 최종적으로 안 해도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낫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1시간 조금 더 아팠다가 마지막 30분쯤에는 통증이 싹 가시더라고요. 갑자기 사라졌어요. 그 안 아픈 이후로는 계속 안 아팠어요. 저 케이스 보고도 선택을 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죠.
됐죠.